Hello 수능특강!
칠 강의 일 번 들어가는데요. 아주 우리가 여유롭게 쓱 볼 수 있는 쉬운 지문입니다. 자, 일단은 according to 하고 나오면서 지금 University of Arizona's Bureau of Applied Research 뭐 이런 거 다 좋아요. 하지만 이게 중요할까요, 지금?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이것 뜻을 물어보는 문제는 나오지 않을 겁니다. 굳이 집중하지 않으셔도 된다라는 소리죠. 어쨌든 지금 해석을 해보면 anthropology, 문화인류학 혹은 인류학이라고 해서 인간을 연구하는 그 학문의 응용연구, 응용연구국이라고 하는데 어떤 부서를 얘기합니다. 근데 걔네들은 바로 University of Arizona's Bureau라고 해서 애리, 애리조나 대학교의 인류학 응용, 응용연구국의 연구에 따르면 이란 소리예요. 하지만 뭐 많이 중요한 건 아니고 그냥 해석해 준 거야, 나는. The average household, 평균의 가정들입니다. 요 household라고 하면은 일 가구, 뭐 이 주택 이럴 때 쓰는 가구의 의미도 되고요. 어쨌든 가정, 뭐 그래서 하나의 그 사람들, 혈연으로 이루어진 그 사람들의 이제 같이 사는 그 한 세대를 가리키는 말이니까 household 그렇게 기억하시면 되고요. 평균 가정은 결국 뭐 하게 됩니다. End up ing. 결국 뭐 하게 되다? Wasting. 바로 낭비하게 된다는 거예요. 무엇을? On average of fourteen percent of its grocery spending. Grocery spending이라고 하면은 식료품 지출입니다. Spend가 쓰다라는 거잖아. 식료품에 대해서 지출하는 건데 여기서 its가 가리키는 건 뭘까요? 바로 household its. 얘네들이 그 가정들의 가정들에서 각각 쓰는 그 식료품 지출 비용의 평균 십사 퍼센트를 결국은 낭비하게 된대요. 평균 가정들이. 뭐 함으로써? By throwing away an unused or spoiled food. 그래서 자, 지금 보면은 food를 꾸며주는 과거 분사가 이렇게 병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병렬 구조로 돼 있죠. 사용되지가 않았거나 아니면 상해버리는 그런 음식들을 throwing away, by가 전치사니까 동명사 와야 되죠. 그래서 갖다 버림으로써 결국 식료품 지출의 평균 십사 퍼센트를 낭비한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그렇거든요. 우리 집은 한 삼십 퍼센트 아닌가 그런 <laughs> 생각을 하는데 어, 정말 가족들에게 미안하지만 나로선 최선이었어요. 머릿속에 레시피를 갖다 놓고 이런 이런 게 필요해, 사. 근데 열심히 일하고 집에 가면 너무 피곤해. 하루 미뤄지고 이틀 미뤄지고 그러다 보면 우리 기억 길게 못 하잖아요. 망각합니다. 나한테 그런 게 있었던 것인가? 나중에 찾아내고 버리게 되는 거죠.
미안한 일이지만 자주 벌어지는 일입니다. 엄마가 그런다고 해서 너무 뭐라고 하지 마세요. 엄마는 그만큼 가족들을 먹이고 싶은 마음이 있었을 뿐입니다. 어쨌든 even worse 했을 때 더욱 나쁜 것은 이라고 했는데, 자, 이거 설상가상으로 하는 거랑 똑같습니다. 그죠? 설상가상으로 even worse. 자, 이거랑 같은 표현 뭐죠? To make matters worse. 설상가상으로. 같은 뜻이죠. 더 나쁜 것은 fifteen percent of that waste. 이 낭비의 십오 퍼센트가, 자, 이렇게 오 퍼센트 이런 부분이 나타내는 수 표현이 있을 때는 어떻게 하라고 했지요? 요 뒤에 나오는 명사의 수에 수일치를 시켜준다라고 했죠. 기억나시죠? 그래서 이 낭비의 십오 퍼센트는 포함합니다. 뭘 포함해요? Products, 제품들. 어떤 제품들? That 다음에 지금 주격관계 대명사절이죠. 그래서 이 that 주격관계 대명사의 선행사는 바로 앞에 나오는 products인데, 그러다 보니까 얘가 복수니까 뒤에 주격 관계대명사절에 동사도 were가 나온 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아무래도 어법으로 나올 수 있는 포인트들이 좀 있구나라는 게 보여지죠. 근데 그 제품들은 어떤 제품들? Were never opened. 어이구, 수동태네요. 전혀 개봉도 되지 않았고 and were still within their expiration date. Expiration date 잘 알아두세요. 자, 이거는 유통기한입니다. 요거 정도는 알고 있어요. 미국 가서도 장 볼 때 슈퍼마켓 가서 확인할 수 있으니까 꼭 기억해 두세요. 그래서 유통기한 내에 있다. Within은, with는 함께죠. in은 안에죠. 그래서 그 기한 내에 있다라는 걸 강조하는 전치사구입니다. 전치사입니다. 그래서 그 제품들, 버려지는 그 that waste의 십오 퍼센트, fifteen percent는 바로 어떤 제품들까지 포함하냐면 전혀 열리지도 개봉되지도 않았고 아직은 유통기한 내에 있는 그런 제품들도 포함한다는 게 정말 더 나쁜 거다라는 겁니다. 근데 보통 보면은 어, 어묵 같은 것들도 보면 개봉을 안 했는데 이미 상해져 있더라고. <laughs> 너무 오래된 거지. 너무 오래돼서 미안할 뿐이야. 소중한 돈을 자꾸 그렇게 낭비해서 근데 어쩔 수 없어. 어쨌든 지금 여기서도 또 보면 음, were하고 또 여기 또 were하고 얘가 병렬 구조로 연결되어 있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그리고 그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This statistics. 어, 이 통계는 정말로 나를 불편하게 만든다고 했는데 불편한 것보다는 이 cringe라고 한다는 움찔한다는 뜻이에요. 움찔하게 한다. 어, 불편하게 아니야, 미안. 그래서 움찔하게 하는데 why not? 왜 그렇게 안 하는 거야? 이 소리입니다. While we're at it 하면은 기왕 하는 김에, 기왕 우리가 거기 있는 김에 이런 뜻이에요. 근데 기왕 하는 김에 why not just set the dollar bills on fire? 그냥 부, 돈을 그냥 불에 태우지 않고 왜 기왕 하는 김에 어차피 돈 버린 건 똑같잖아? 이 소리입니다. 저도 이 얘기를 집에서 합니다. 왜? 어, 그래야만 내가 이렇게 낭비를 한 것에 대해서 조금 죄책감을 느끼고 있다는 거예요. 나의 가족들에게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음, <laughs> 많이 버리거든, 나도. The study also found that 그 연구는 또한 발견했습니다. 무엇을 발견했을까요? 목적어로 지금 that절이 왔죠. A family of four. 사 인 가족이죠. 사 인 가족은 결국에 또 end up ing 나왔네요. 그리고 throwing away도 나왔습니다. 결국엔 버립니다. On average of five hundred ninety dollars of perishable groceries per year. 일 년에 어우, perishable 하면은요, 이게 상하기 쉬운, 상할 수 있는 이란 뜻이고요. 그래서 신선 제품, 신선 식품을 할 때 perishable이 많이 붙습니다. 그래서 perishable groceries, 신선식품의 한 오백구십 불어치, 평균적으로 오백구십 불어치의 신선 제품을 갖다 버리는 것을 결국 한대요. 일 년에. 그리고 such as가 나오면 앞에 나왔던 이 명사의 구체적 예가 나오죠. 그래서 내가 such as구는 괄호하라고 했죠. Such as meat, produce, dairy and grain product. 어, 여기서 produce가 과일로 나온 거 요것도 좀 잘 기억하세요. 보면은 과일이라고 나왔지만 농산품도 됩니다. 농산품, 농산품, 과일, 농산품. Produce가 그렇게 된다는 거 꼭 기억해 두세요. 뒤에서 또 나올 수도 있어요. 우리는 항상 우리가 아는 어휘가 좀 다른 의미로 쓰였을 때 아니면 좀 더 확대적인 의미로 쓰였을 때 그게 수특에 나왔다? 그럼 잘 기억해야 됩니다. 왜? 분명 수능에도 반영될 수 있고요. 앞으로 계속 그런 의미로 쓰여지는 게 보여질 테니까요. 알았죠? 이거 굉장히 그런 신호일 수 있어요. 그래서 잘 기억해 두시고, 그래서 고기, 농산품, 그리고 dairy 하면은 유제품 and grain product 아니면 곡물 제품들과 같은 그런 신선 제품들, 신선 식품들을 오백구십 달러 정도를 평균적으로 일 년에 내버린다고 합니다.
맞는 것 같아. 아니야, 우리 집은 그거보다 좀 적을 수도 있지만 하, 모르겠다. You can save an average of fifty dollars per month. 당신은 한 달에 오십 달러, 평균 오십 달러 정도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뭐함으로써? By avoiding. 피함으로써. Avoid는, 자, 이거 avoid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나중에 내가 동명사만을 목적으로 받는 동사들 또 한번 문법 꿀팁으로 내보낼 건데, 꿀팁 찍으면 되게 재밌다. 근데, 어, 좀, 어, 수능특강 요즘 많이 나가느라고, 그래서 수특 사실은 영어 독해도 하고 싶어가지고 지금 어떻게 할까 생각 중이에요. 어쨌든, avoid는 뒤에 항상 동명사 목적어만을 취합니다. 알겠지? 동명사 목적어만을 취한다는 거 꼭 기억하시면서, 그래서 avoiding overbuying perishable foods, 신선식품의 과다 구매, over 하면은 과도한, 과대, 이런 넘치는 이런 의미란 말이야. 그래서 신선식품의 과다 구매를 피함으로써 우리는 매달 per month fifty dollars를 평균적으로 average 평균적으로 절약할 수 있습니다. Check your supplies. 당신의 supplies가 이게 공급도 되지만 여기에서는 생필품이라는 뜻으로 쓰였습니다. 잘 기억해 두시고요. 당신의 생필품을 확인하세요. Check. 동사 원형으로 시작하면 명령문이에요. 제발 나한테 주어 어딨냐고 묻지 마세요. Before shopping and estimate. Before shopping. 그러니까는 쇼핑 전에 당신의 생필품들을 확인하고 그리고 또 동사 원형 나왔네요. 이렇게 되면 얘네들 병렬 구조죠. and로 엮여져서. 그리고 추정하세요. Estimate. 무엇을? The exact amount. 정확한 양을 추정하세요. You will need to buy for next week. 다음 주를 위, 다음 주에 당신이 살 필요가 있을. 자, 목적어 없지요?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여기서 생략됐고요. 당신이 살 필요가 있을 그 정확한 양을, 정확한 양을 추정하십시오. 자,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내가 봤을 때는 문장의 위치로 좀 나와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앞에서 뭐라고 했어요? 절약할 수 있다고 했잖아. 절약할 수 있다. 그치? 절약할 수 있다고 했고 그 절약하는 방법을 얘기하고 있단 말이야. 방법을 구체적으로 얘기하고 있죠. 그래서 이 문장 check your supplies before shopping. 자, 이것은 문장의 위치로 나올 수 있다라는 것.
This is also a good time. 그리고 이때는 또 좋은 시간이다 라고 합니다. 뭐 할 좋은 시간? 뒤에 형용사적 용법의 to부정사 나왔죠? Throw away outdated leftovers. Leftover라고 하면은요, 남은 음식물이에요. 그래서 개한테 줄 때가 많죠. <laughs> 어, 요즘, 근데 요즘은 개들도 남은 음식 안 주더라. 선생님은 고양이를 키우는데 고양이도 남은 음식을 잘 안 주더라고요. 그래서 뭐 걔네들을 위한 새로운 음식들이 되게 많이 나왔어. 참 좋은 세상이야. 근데 어쨌든 outdated 하면은 날짜가 밖에 있다, 날짜가 지났다, 오래되었다. 그래서 오래된 남은 음식들을 갖다 버리고, 갖다 버리고, 갖다 버릴 좋은 시간. 근데 뒤에 동사 원형이 나왔어요. 자, 이렇게 되면은 어, 병렬 구조구나. Throw. 갖다 버리고, make sure, 확실하게 해. 뭘 확실하게 해? 확인해. 이런 뜻이죠. Perishable items are in view 라고 했는데 지금 여기서도 보면은 make sure 다음에 that이 생략된 거예요. 네. 목적어를 나타내 무엇을 확인합니까? Make sure perishable items, 신선식품 품목들이 in view, 눈에 보이게, in view, 눈에 띄게 보관돼 잘 있는지 그것을 또 확인하고 그 다음에 and, and use up, up이 붙잖아? 동사에 up이 붙으면 완벽하게 하다 이런 뜻이에요. 완벽하게 동사하다 이런 의미로 쓰입니다. 이것도 꼭 알아두시면 상당히 잘 어, 활용할 수가 있어요. Clean up! 그러면 clean은 그냥 깨끗하게 하다, 청소하다인데 clean up! 그럼 완벽하게 청소하다 이런 뜻이 되고요. Use up! 그럼 뭐예요? 완벽하게 모두 사용해버린다라는 뜻이 되겠죠. 그리고 좋은 음식들 for that day, the 미안 for that day's meal. 그래서 그날의 식사로 좋은 남겨진 음식들을 다 사용해야 하는 그런 좋은 때이다. Good time. 그래서 지금 보면은 그 good time을 꾸며주는 to부정사에 있는 동사들 throw, make, use 다 병렬 구조로 되고요. 알아두시죠? 자, 그리고 이때라고 했는데 this는 무엇을 얘기하는 걸까요? 요 this는 앞에 나온 앞에 있는 요 문장 이렇게 생필품들 확인하고 정확한 양을 추정하고 하는 그런 때가 아주 좋은 시간이다. 이제 남은 음식물 버리고 확실하게 눈에 띄게 해두고 그리고 남은 음식도 먹, 식사로 먹을 수 있는 음식을 다 사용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시간이다 라고 얘기하면서 끝납니다.
그래서 흐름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지만 별로 흐름까지는 글쎄다. 근데 일단 문장의 위치는 좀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예상하는 이제 그 문제는, 내신 문제 유형은 주제, 제목, 요지 나올 수 있겠고요. 주제요 나올 수 있겠고 순서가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순서, 문장의 위치, 언제나 어법은 어디에서든지 나올 수 있으니까 변형을 해서라도 나올 수 있으니까 기억해 두시는 게 좋겠고, 그 다음에 지금 보면은 <laughs> 보자. B가 어디서부터 시작이냐? Even worse. Even worse. 오케이. 내가 봤을 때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A. 그리고 the study 여기서부터 you can save까지가 B. 그리고 나머지가 C가 되면서 이렇게 순서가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주제, 제목, 요지도 굉장히 쉬워요. 어, 자, 뭘까? 신중한 쇼핑과 식사 계획으로 식품 낭비를 줄이자. 이게 주제로 나올 수 있으니까 요 내용 잘 기억해 두시면서 이번 지문은 가뿐하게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 별로 많이 어렵지 않았죠? Cringe라는 거 꼭 기억해 두세요. Cringe 할 때 약간 어깨를 움찔하면서 cringe라고 해보세요. 어, 그렇게 발음돼요. 움찔하다라는 뜻이에요. 요거 단어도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알았죠? 자, 여기까지 해서 오늘 이십 분 안 넘겼어요. 너무 좋아. 근데 이거 다음에 지문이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다음 이 번에서 만납시다.